네, 안녕하십니까.
안녕하세요. 용마장군의 가운신녀입니다.
네, 이번 시간 주제는 어, 귀신이 잘 붙는 물건과 귀신이 잘 붙는 사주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겠습니다.
네. 음. 아, 귀신 얘기 무서워요. 어, 제가 알기 뭐 많이 이런 정보들은 좀 많이 있어요. 뭐 옷, 신발, 인형, 화초, 꽃. 왜 그래서 어, 꽃 죽은 거 집에 막 걸어놓지 마라 막 그러잖아. 죽은 기운. 응? 그래서 그런데도 또 앉는다 그러고. 그러, 그렇기도 한데 제가 생각하기에는 귀신들이 뭐 앉아있는 곳, 내가 이제 편하게 뭐 쉴 수 있는 곳이라고 해서 이렇게 오래전부터 내려오는 그런 곳에 있더라 하는 얘기인데, 난 요즘 귀신들은 옛날 귀신하고 지금 귀신하고는 다르잖아요. 세대가 많이 바뀌었기 때문에. 요즘 귀신들은 내가 애장하고 자주 찾았던 것들, 그런 것을 내가 찾는다고 하면 핸드폰에도 많이 붙지 않을까 싶어. 내 개인적인 생각이에요, 이거는. 어?
아,
요즘 현대인들은 핸드폰 없으면 살아요? 못 살아요. 음. 다 거기 안에서 은행 업무도 보고 뭐 사람도 만나고 스케줄도 다 짜고 하기 때문에. 그래서 왜 컴퓨터 귀신도 있잖아. 컴퓨터에서 이렇게 해가지고 하는, 사람을 끌어들여서 하는 그 귀신도 있듯이 핸드폰에도 좀 요즘에는 귀신이 좀 붙지 않을까. 내가 만약에 뭐 핸드폰을 주로 업, 업을 가지고 일을 했었던 분들 같으면은 죽었을 때 내가 애장했던 물건을 찾는다 그러면 핸드폰이 될 수 있거든. 그래서 여러 방면으로 생각이 들고, 그 다음에 귀신이 잘 붙는 사주? 있죠. 있어요. 귀문관살이 열리신 분들이 있어요. 꼭 사주라기보다는, 사주도 있죠. 신가물 사주, 어? 이기도 하지만 귀문관살이 사주하고 필요, 필요 없이 좀 열려서 나오는 분들. 왜? 귀신은 여기 정수리를 타고 이렇게 들어간다라고 제가 예전에도 말씀을 드렸는데, 그, 그 문 입구가 좀 열려있는 분들은 일반 평민이어도 귀신이 좀 잘 따라 붙고 빙의가 되고, 그 다음에 좀 조상들이 많이 감겨 있기 때문에 조현, 조현병이라든지 이런 신병을 앓게, 앓고 계시는 분들도 많고 그렇게 하죠. 어. 귀신의 그, 그 영역이요, 굉장히 넓어요. 그러다 보니까 이건 이거 이렇다, 저건 저렇다 라고 무조건 확정 내릴 수는 없어요. 무조건 진단을 받으셔야 되는 문제인 거예요. 근데 뭐 애기 어렸을 때부터 이 귀신을 달고 다니셨던 분들은 이제 몰라. 내가 그 일상생활 돼서. 근데 내가 잘 지내고 있다가 어느 순간에 귀신이 딱 몸에 달라붙었다 이거예요. 그러면 굉장히 많이 바뀌어져요. 삶이 바뀌어져요. 뭐가 제일 바뀌어지냐? 감정 기복이 엄청나게 심해지거든요.
음, 우울했다가 좋았다가 짜증났다가 화났다가 막 이런 감정 기복이 굉장히 심해. 왜 다중인격이라 그러잖아.
네.
어? 병적으로 말을 하면 그런 것들이 굉장히 많이 올 수 있거든요. 그래서 귀신, 귀신 때문에 고생하시는 분들 요즘에 진짜 많아요. 왜냐, 살기가 힘들다 보니까 밥 먹고 사는 게 돈 버는 거야, 스트레스, 뭐야 이런 것들이 많기 때문에 그런 영향들이 많이 따라온다라고도 하죠. 음. 근데 사주랑 피, 관계없이 어, 이상한 데 갔다가 뭐, 뭐 폐가 체험을 했다든지 좀 뭐 이상 내가 어디 갔는데 굉장히 음, 음산하다? 무섭다? 이런 거에 가서도 그 사주가 아니어도 따라오고 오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. 어떻게 다 말로 다 못해. 그 상황이 다 바뀌어서 이제 다, 달라지는 거니까.
귀신 본 적 있으시죠?
응. 아유, 있죠. 있죠. 무당들 중에서 귀신 안 봤다고 하면 어떻게 할 거야.
어떻게 생겼어요? 선생님 보셨을 때?
제가 경험한 거는 진짜 저는 열여섯 살에 처음으로 경험을 했거든요.
네.
귀신 본 거는. 근데 어디 놀러를 갔는데 놀러를 갔는데 이제 나만 놔두고 친구들이 이제 나만 놔두고 갔어. 다른 데로 갔어. 갔다가 좀만 있다가 올게. 그러고 난 기다리고 있었단 말이야. 근데 친구 한 명이 하얀색 패딩 잠바를, 그 겨울이었어. 입고 갔어. 근데 내가 밖에서 이제 기다리고 있는데 저기서 하얀색 패딩 입으니까 밤이었으니까 보이잖아. 검은색이 아니니까 잘 보이잖아. 오고 있는 거야. 그래가지고 야, 누구야? 나 여기 있어. 빨리 와. 내가 그랬어. 근데 분명히 이렇게 뛰는 것처럼 보였거든? 가까워지지가 않는 거야. 어, 나 생각하니까 무서워. 가까워지지가 않는 거야. 그래서 어, 쟤가 뭐 하지? 그리고 나, 내가 앞으로 막 갔어.
네.
막 갔어. 그러고 있는데 내가 딱 정신을 차려보니까 아무도 없는 거야. 똑같아. 사람 형태야. 너무 무서워가지고 걸음 하나 살려라 하고서는 내가 있던 곳으로 다시 갔거든요. 그러고 나서 이십 분 뒤에 친구들이 오는 거야. 너무 너무 무서워. 내가 그 얘기를 해줬다? 안 믿어. 아무도 안 믿어. 그러고 나서 또 어느, 어떤 경험을 했냐. 우리 집에 친구들 두 명을 데리고 내가 잠을 잤단 말이야. 이십 대 초반에.
네.
나는 침대에 누워서 자고 밑에 두 명은 자는 거야. 바닥에서 자는 거야. 근데 사람이 나가는 인기척 소리가 들려. 그래가지고 딱 눈을 떴더니 친구 두 명이 나가는 거야, 내 방에서. 그래가지고 야, 니네 나만 놔두고 어디, 우리 집인데 무서웠어 그때. 나만 놔두고 어디 가?
그러고서 내가 말도 안 하고 쫓아갔다? 화장, 그러니까 화장실 간대. 쫓아갔어. 야, 나 볼일 볼 건데 왜 화장실 안에까지 쫓아와? 그러는 거야. 그래가지고 니네 둘 다 다 나가니까 나 무섭잖아. 그래서 야, 너 뭔 소리 하는 거야? 쟤 자고 있잖아. 그러는 거야. 가봐. 화장실을 봤는데 나랑 걔랑 둘이 있는 거야. 그래서 다시 방에 들어갔어. 어머, 자고 있네? 난 분명히 두 명이 나가는 걸 봤는데?
음,
그 뭐겠어요? 귀신인 거잖아.
네.
같이 나간 거잖아.
아,
그래가지고 그날 또 밤을 샜네. 또 무서워가지고. 그 얘기하면 자는 애가 깨워가지고 이랬다고 막. 그런 듯이 사람하고 똑같은 형태예요. 저는 그렇게 맨날 봤어. 그리고 가다가 운전하고 가다가 누가 확 뛰어들어. 그래서 브레이크를 빡 밟다 말이야. 아무도 없어. 사람도 아니야. 그런 순간순간으로 이렇게 보이는 거, 귀신들이. 근데 신 받고 나서는 전혀 그런 게 없었죠. 너무 많이 봤어. 무서운 경험 되게 많아요. 그래가지고 아직도 난 무당이지만 귀신 무섭다니까. <laughs> 그래서 사람들이 뭐라는지 알아? <laughs> 걔네들이 널 너무 무서워해. <laughs> 맞는 말이지.
그치, 그치.
네, 그런 경험들 많이 있어요. 무당이신 분들도 많지만 일반인으로, 일반인인데도 귀신 정확하게 보시는 분들 많아요. 얼마나 무섭겠어요. 드라마나 영화에서 나오는 얘기들이 진짜 있는 얘기들이라니까. 없는 얘기로 지어진 게 아니야.